자, 안녕하세요. 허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시청자들의 요청이 있어서 어, 이블트윈 덱 레시피 영상을 최신화하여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시청에 앞서 덱 레시피에는 정답이 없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 제 덱 레시피에 어, 반박할 거리가 있다면은 어, 무조건 여러분들의 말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메인 테마 카드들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 트윈 키스킬과 라이브 트윈 리일라입니다. 이 친구들은 소환 성공 시 필드 위에 다른 몬스터가 없으면은 덱에서 서로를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투 시에 상대에게 오백의 데미지를 준다거나 삼백, 상, 아니, 자신의 라이프를 오백 포인트 회복을 한다는 효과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어, 별로 그렇게, 그렇게 중요한 효과는 아니기 때문에 서치 효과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를 서치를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두 장은 각각 세 장씩 풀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다음은 라이브 트윈 키스킬 프로스트와 릴라 트리트입니다. <clears throat> 자, 프로스트와 트리트는 각각 서로가 필드 위에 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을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앞서 설명한 라이브 트윈 몬스터들로 덱 특수 소환에 실패를 했을 경우 전개를 이어나가기 위한 파츠입니다. 어, 투입 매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트리트를 한 장, 프로스트를 세 장을 투입을 했는데, 어, 이 투입 매수는 두 번째 효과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프로스트의 경우 상대가 덱에서 패로 카드를 넣었을 경우 이 카드를 묘지에서 제외하고 한 장을 드로우 해줄 수 있, 할 수 있는, 어, 패 보충 효과를 가지고 있고, 릴라 트리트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이블트윈 몬스터가 전투를 실행하는, 어, 그러니까 자신의 이블트윈 몬스터의 전투로, 어, 자신 또는 상대가 전투 데미지를 받았을 때 그 데미지만큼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을 깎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실용적인 면에서는 키스킬 프로스트 쪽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어, 프로스트는 세 장, 트리트는 한 장만 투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블 트윈스 키스킬 릴라입니다. 어, 타점 에이스, 그러니까 타점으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에이스는 액세스 코드 토커가 있기 때문에, 어, 굳이 채용을 할 필요는 없는 카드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블트윈 덱인데 메인 에이스 한 장 정도는 있어야 하지 않나 하는 이제 취-, 취향 차이 때문에 넣은 카드입니다. 단순하게 이블트윈 몬스터 두 장으로만 소환한다면은 타점은 이쪽이 사천사백으로 액세스 코드 토커보다 백 점 정도 더 높습니다. 어, 패뿐만 아니라 묘지에서도 특수 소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패 코스트로 부담 없이 이제 버릴 수가 있고, 어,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소환 조건이 링크 몬스터 두 체이지 반드시 이블트윈, 키스킬, 리일라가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엑스트라 덱에 들어가는 링크 일의 링크 디보티와 어, 같은 링크 일의 링크 디사이플 이 두 장만으로도 특수 소환이 가능합니다. 어, 타점 역시 묘지에 이블 트윈이 있을 것을 강요하지 않고 단순히 키스킬과 리일라, 즉 라이브 트윈도 포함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둘만 있어도 상승을 하기 때문에 거의 상시 사천사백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이블 트윈스는 소환 성공 시 상대 필드에 카드가 세 장 이상 존재할 경우 두 장이 되도록 만드는 플레이어 강제 제거 효과라는 최상위 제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제거할 카드는 상대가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없는 것보다는 낫다는 수준이라는 점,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마법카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크릿 패스프레이즈입니다. 이블트윈 덱의 중요 만능 서치 카드죠. 어, 기본적으로 이블 트윈의 마법 함정 카드를 서치를 하지만 필드 위에 키스킬과 리일라 몬스터가 존재를 할 경우 어, 메인 덱 테마 몬스터까지 키스킬이랑 리일라까지 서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만능 서치 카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세 장 풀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속마법 라이브 트윈 트러블 상입니다. 어, 발동 시 효과 처리로 키스킬과 리일라를 서치해주는 서치 카드임과 동시에 음, 필드에 이블 트윈이 존재할 경우 상대가 몬스터를 소환할 때마다 이백의 번 데미지, 자신에게는 이백의 라이프 회복을 가져다주는 짤짤이 카드입니다. 어, 짤빌도, 짤딜도 이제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어, 서치 효과가 메인이므로 세 장 풀 투입을 해주시고요. 어, 팁으로 어, 필드 위에 트러블상의 데미지와 회복 효과는 중첩이 되기 때문에 어, 두 장이면 사백, 세 장이면 육백씩 번 데미지와 회복이 발생을 합니다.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라이브 트윈 엔트러스입니다. 덱에서 라이브 트윈 몬스터를 특수 소환시켜주는 심플한 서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발동 후 턴 종료 시까지 엑스트라 덱에서 이블 트윈 몬스터밖에 특수 소환을 할 수가 없다는 제약이 붙습니다. 마구 사용할 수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한 장만 투입을 해줬습니다.
자, 테마의 마법 카드 소개는 끝났고 다음은 함정 카드입니다. 이블트윈 챌린지입니다. 이블트윈 전용 소생 카드이며 동시에 트라이브리게이드 리볼트와 어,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묘지에서 키스킬과 리일라 한 장을 소, 소생을 시키고 그 카드를 포함한 필드 위의 몬스터로 이블트윈 몬스터를 링크 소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이블트윈은 덱 특성상 니비루와 어, 증식의 G에 약한데 그걸 조금이나마 완화를 해줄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어, 이블트윈 리일라나 키스킬까지만 덜렁 소환해놓고 상대 턴에 챌린지를 발동해서 다른 한쪽을 소환시키는 식으로 운용을 할 수 있겠고요. 어, 뭐 물론 필드가 튼튼하지는 못해서 금방 뚫릴 것 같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한 장 정도 투입을 해줍니다. 자, 다음은 이블트윈 이지게임입니다. 어, 주요 투입 목적은 필드 위에 이블트윈 몬스터가 둘 다 있을 경우 어느 한쪽을 치워주는 역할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무조건 발동시켜야 하는 것은 아니고 Sacrifice Escape라고 해서 릴리스에서 도망가는 전법을 사용을 하거나 타점을 보충 혹은 번개, 라이트닝, 스톰, 회피의 깃털 등 파괴카드 발동 시 그것을 막는, 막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지속 함정이고 서치가 가능한 카드이니까 한 장만 투입을 해주고요. 자, 다음 이블트윈 프레젠트입니다. 필드 위에 키스킬과 리일라 몬스터가 있을 경우 그 하나랑 상대 필드 위에 있는 몬스터 하나를 교환을 할 수가 있는 함정 카드, 또한 어, 상대 필드에 세트된 마법 함정 하나를 바운스 시킬 수 있는 카드입니다. 뭐 보통은 에이스 교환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메인 덱의 범용 카드들 네, 소개를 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럴렐 엑시드입니다. 링크 몬스터 소환 성공 시 링크 마커 앞에 패에서 특수 소환을 할 수 있는 카드로 소환 성공 시 덱에서 또 다른 자기 자신까지 소환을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추가 링크 전개를 노리거나 이수마수 바구스카를 엑시즈 소환할 수 있는 카드이고요. 어, 두 장이 패에 같이 잡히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서 세 장을 풀 투입을 해줬습니다. 어, 근데 이제 나는 그런 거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두 장만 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세 장 풀 투입. 다음 패트랩인 이펙트 벨러입니다. 흔히 벨포라고 부르는 카드들 중에 벨을 담당하고 있는 카드로 상대 main phase에 상대 몬스터 하나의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로 해줄 수 있는 패트랩 카드입니다.
자, 다음은 자, 증식의 쥐입니다. 뭐 이것도 워낙 유명한 카드죠. 상대가 특수 소환을 할 때마다 한 장을 드로우하는 효과를 가진 강력한 억제 카드입니다. 세 장을 풀 투입해도 되지만 이블 트윈은 덱 특성상 드로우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덱이기 때문에 증식의 쥐는 저는 두 장만 채용을 했습니다. 자, 다음 하루 우라라입니다. 어, 뭐 덱에서 하는 행동을 거의 다 통제해버리는 메타의 수호신입니다. 세 장 풀 투입을 해줍니다. 다만 덱에서 마법, 함정존의 세트나 발동시키는 효과는 막지 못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십시오. 어, 예를 들면은 엘드리치라던가 진룡이라던가 천후 이런 카드들은 예, 막기가 좀 힘듭니다. 무덤의 지명자입니다. 어, 열두 시에서 날아오는 어쩔 우라라를 막아주는 수호신 카드입니다. 물론 패트랩뿐만 아니라 상대 묘지의 껄끄러운 카드를 제거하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엘드리치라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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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카드들 제외를 해줄 수가 있죠. 어, 안타깝게도 준제한 카드이기 때문에 두 장까지만 채용이 가능합니다. 두 장 전부 넣어주세요. 다음 번개, 해피깃털, 그리고 이 두 장 뭐 상대의 몬스터를 그리고 상대의 마법 함정 카드를 일소시켜버리는 강력한 후공 돌파 카드입니다. 어, 제한 카드이기 때문에 한 장씩만 뭐 더 필요하시다면은 라이트닝 스톰까지 추가를 해서 채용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다음 죽은 자의 소생입니다. 어, 자신 상대 묘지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강력한 소생 카드입니다. 제한 카드이니 한 장만 넣어주고 무한포영입니다. 어, 벨포의 포를 차지하고 있는 카드로 이 카드 역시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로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이점이라면 벨러는 상대 main phase에만 발동이 가능하다는 점, 포영은 필드에 카드가 없을 경우 패에서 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 턴에도 발동이 가능하다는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또한 포영은 세트되어 있는 상태에서 발동하면 같은 세로열의 마법 함정도 무효화시키기 때문에 어, 흔히 포영열이라고 부르는 이것을 신경 쓰지 않는다면 어처구니 없게 당해버릴 수가 있으니 주의해주도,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건 자신의 마법 함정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세트한 포영을 발동한 마법 함정존에 어, 마법 카드를 사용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예, 특별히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의 심판입니다. 통제를 상징하는 아주 국밥 같은 카운터 함정 카드죠. 마법 함정을 막는 것은 물론 상대의 대부분의 소환을 컷해버리는 강력한 카운터 함정이지만 이런 심판에게도 약점은 있습니다. 바로 체인 트리를 타고 나오는 소환은 막을 수 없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융합, 의식 소환이 있는데 이 몬스터들은 마법 카드인 융합과 의식을 통해서 소환되는 카드들이라 해당 마법 카드를 막지 않는 한 소환 결과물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엘드리치 역시 묘지에서 발동을 하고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가졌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 사이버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발동하고 특수 소환을 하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체인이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 드래곤의 경우에는 신의 심판으로 컷이 가능하다는 점, 이 차이점을 잘, 잘 숙지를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금지된 일적입니다. 어, 패 필드에서 이 카드 이외의 카드를 임의의 수만큼 묘지로 보내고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로 해주고 공격력도 절반으로 만들어주는 효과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영구 지속 효과라는 점. 어, 이 카드의 발동에 대해서는 상대는 버린 카드와 같은 종류의 카드를 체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상당히 강력한 돌파 카드 중에 하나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극도로 혐오하는 골프공이라던가 이런 친구들을 막기 위해서 채용을 할 수 있는 카드 되겠습니다. 어, 이블트윈 같은 경우에는 특성상 아들을 벌어들일 수 있는 수단이 많기 때문에 금지된 일적의 코스트를 충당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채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반대로 말하면은 이런 패 같은 것, 패나 이런 거를 이제 충당하기가 힘든 덱들 같은 경우에는 일적을 솔직히 채용하기가 좀 어렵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둠의 증산 공장입니다. 어, 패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카드를 한 장 드로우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어, 앞서 말한 이지게임과 같이 키스킬과 릴라 어느 한쪽을 치우기 위한 그런 용도의 함정 카드고요. 덤으로 한 장 드로우까지 볼 수 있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단 릴리스가 아니라 묘지로 보내는 것이 조건이기 때문에 카드를 묘지로 보낼 수 없는 상황이 오면은 발동을 할 수 없다는 점 네, 숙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트라 덱 소개입니다. 우선 엑스, 엑시즈 라인, 아머가파, 그리고 바구스카, 그리고 메가로기어 아제우스입니다. 자, 우선 아머가파의 경우 예전 레시피에서 다운워드를 올렸을 때 사소재 아제우스를 놀릴 수 있어서 채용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는 다운워드를, 다운워드 매지션을 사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이 카드를 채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늘의 기병 세인토레아나 까칠까칠 칸테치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에스알 가루가 아까워서 일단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넘버즈 사십일 이수마수 바구스카입니다. 링크 몬스터 이외의 필드 위의 몬스터들을 통제해버리는 강력한 억제 카드입니다. 보통 수비 표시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라이트닝 스톰에 맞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대신 번개라던가 아니면 다른 마법 함정 카드에 의한 파괴는 조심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필드의 몬스터를 통제를 하기 때문에 패 묘지에서의 효과는 막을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링크 몬스터도 막을 수가 없고요. 다음 메가로기어 아제우스입니다. 강력한 필드 클린 효과를 가지고 있어 엑시즈 몬스터를 사용할 수 있는 덱이면 어디든 불려나가는 범용 엑시즈 몬스터죠. 이 필드 클린이 파괴가 아니라 묘지로 보내는 효과이기 때문에 어, 파괴 내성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들도 전부 쓸어버릴 수가 있어서 네, 한 장 채용을 하였습니다. 보통 아머 카파를 통해서 출연을 하겠죠. 자, 이제부터는 링크 몬스터입니다. 링크 디사이플, 링크 디보티 세트입니다. 자, 링크 디사이플, 링크 디보티. 어, 단숨에 이블 트윈스를 소환할 수 있는 카드링과 동시에 마스카레나 트로이메어 유니콘 콤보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카드라서 채용을 했습니다. 어, 소재가 사이버스족 몬스터 각각 한 장인데 여기 우리 버튜버 분들께서는 또 사이버스족이기 때문에 단숨에 이 친구들을 소환을 할 수가 있어서 채용을 했습니다. 다음 셀러맨그레이트 알미라지입니다. 라이브 트윈의 효과가 막히고 패 패럴렐 엑시드가 있을 경우에 이 카드를 소환하고 바구스카로 이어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네, 그런 카드입니다. 뭐 그거 외에는 별다른 활용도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 이수마수 바구스카의 이점 때문에 사용할 가치는 충분하니까요. 한 장 채용을 해줍시다. 자, 다음 범용 링크 몬스터 중 하나인 아이피 마스카레나입니다. 상대 턴에 링크 소환을 할 수 있게 해주며 이 카드를 소재로 할 경우 파괴 내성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단 상대에 의한 파괴만 막아주지 자기 자신이 파괴하는 것은 가능하니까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고, 보통 앞서 말했던 마스카레나 유니콘 콤보라던가 마스카레나 엑세스 콤보라던가 뭐 마스카레나 언체인드 선왕신 라이고 콤보라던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덱의 메인 몬스터들이죠. 이블트윈 키스킬과 이블트윈 리일라입니다.
어, 둘 다 묘지에서 서로를 소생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이 효과를 사용하면은 그 후엔 악마족 몬스터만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이 가능해집니다. 키스킬은 드로우 효과를, 리엘라는 파괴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선턴에 증산공장이나 이지게임을 가지고 오지 못했을 경우 키스킬을 한 번 더 소환을 해야 하므로 키스킬은 세 장을 투입, 리엘라는 두 장을 투입을 했습니다. 이는 써니 트러, 뭐냐, 이는 이블트윈 이제 트러블 써니가 나온다고 해도 매수를 유지할 생각이니까요. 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트로이메어 유니콘입니다. 상대의 카드 하나를 덱 바운스 시켜버릴 수 있는 강력한 돌파 카드임과 동시에 마스카레나와 함께 하면은 상대 턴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서 견제 카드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삼 링크 범용 몬스터입니다. 다음 언체인드 상황신 라이고우입니다. 어, 뭐만 하면은 자꾸 카드를 파괴하는 이 덱의 공격력 삼천의 에이스 몬스터 중 하나로 악마족 중에서 사 링크로 채용할 만한 카드로는 트로이메어 그리폰과 이 카드뿐입니다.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통제하고 싶으시다면은 그리폰을, 리일라와 호흡을 맞춰 상대 필드를 부숴버리고 싶으시다면은 라이고우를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타점은 라이고우 쪽이 더 높기 때문에 저는 라이고우를 픽했습니다. 자, 액세스 코드 토커입니다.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링크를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덱의 막타 카드이죠. 한 장 필수로 가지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새롭게 갱신한 이블트윈 덱 레시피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새로 카드가 추가되거나 메타가 바뀔 경우에는 레시피는 언제나 바뀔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블트윈의 기본 전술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를 하자면 필드 위의 키스킬과 리일라를 서로 되살려내면서 아드를 불려나간다거나 상대 카드를 파괴하는 것이 주요 전술입니다. 어, 견제의 경우 불러낸 아드 중에 불려낸 아드 중에 패트랩을 활용하는 것과 리일라의 파괴 효과에 의한 견제가 있겠네요. main deck space가 여유롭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다른 궁합이 맞을 만한 테마를 찾아서 섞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용병은 언체인드와 악마양 릴리스, 디아블로스, 섀도우 디스토피아가 있는 흔히 주박deck이라고 불리는 시리즈의 카드들이겠네요. 이상으로 이블트윈 덱의 레시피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유바!